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오마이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컨셉 요정 오마이걸이 데뷔 후 처음으로 음악방송 오관왕을 기록했습니다. 와우! 자, 먼저 지난 구일에 방송된 엠비씨 음악 프로그램 쇼 음악 중심에서 오마이걸이 신곡 살짝 설렜어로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오마이걸이 음악 방송에서 구일 기준 사관왕을 차지한 것과 더불어 쇼 음악 중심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로피를 건네받은 리더 효정은 오마이걸이 쇼 음악 중심에서 처음으로 상을 받았다라고 말을 하며 일 위를 하게끔 도와준 관계자분들과 오마이걸의 팬클럽 미라클과 대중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며 천천히 온 만큼 항상 늘 감사한 마음 가지고 오래오래 가는 오마이걸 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마무리 인사와 함께 소감을 마쳤습니다. 아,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이어 오마이걸은 지난 십일 오후에 방송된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도 살짝 설렜어로 일 위를 차지하며 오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와, 정말 휩쓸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오마이걸은 지난 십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인기가요 일 위 수상을 축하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인기가요 일 위 트로피와 함께 옹기종기 모인 승희, 미미, 효정, 지호, 비니, 유아, 아린의 모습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일곱 멤버의 청량하고 화사한 비주얼이 대중들의 시선을 주목시켰습니다. 사진을 접한 팬들은 오마이걸 축하해요, 자랑스럽다, 육관왕도 쭉쭉 가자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 육관왕이 뭡니까? 칠관왕, 팔관왕, 구관왕, 십관왕 끝까지 가야지! 화이팅! 두 번째 소식입니다. 걸그룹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 년 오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서 오마이걸이 브랜드 평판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오마이걸 축하드립니다. 와우, 아, 정말 엄청납니다. 오마이걸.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걸그룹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까지 약 한 달간 측정한 브랜드 빅데이터 육천육백칠십만여 개를 분석하며 걸그룹 브랜드에 대한 참여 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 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브랜드 평판 지수를 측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걸그룹 브랜드 평판에서는 정말 쟁쟁한 걸그룹들이 삼십이 순위까지 자리했습니다. 그 중에 오마이걸이 높은 수치로 일 위를 하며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사백칠십만 이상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지난 사월 브랜드 평판 지수 이백삼십팔만 이상과 비교해보면 구십구 점 육팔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엄청난 저력을 보였습니다. 이어 오마이걸의 브랜드에 대한 링크 분석에서는 멋있다, 잘하다, 빛나다가 높게 나왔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살짝 설렜어, 유튜브, 컴백이 높게 나왔습니다. 앞으로도 오마이걸 꾸준히 응원하겠습니다. 신곡 살짝 설렜어, 아, 들으면 들을수록 중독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그룹 오마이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